오늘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 차례 살펴보았던 그 북이스라엘의 그 다양한 왕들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호세아 왕 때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데요. 그 호세아 왕이 어떠한지 한번 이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무슨 말이에요? 호세아 왕은 그래도 좀 괜찮은 왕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어떤 왕들이 뭐 잘하다, 잘하다가 못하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정말 최악의 왕이 나타났을 때 그 나라가 멸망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이 오히려 그전 왕들보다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오히려 호세아 왕 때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뭐, 뭐, 어떤 어, 외교적인 그런 어떤 어, 실패 때문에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왕국이 멸망하게 됩니다. 자, 자세한 이런 어떤 역사적인 어떤 외교적인 상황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호세아 왕은요, 나쁜 왕은 아니었어요. 악한 왕은 아니었어요. 그전 왕들에 비교해서. 그런데 호세아 왕은 어리석은 왕이었어요. 많은 경우에요, 악한 것보다 어리석은 것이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참 이상하죠? 나쁜 게 가장 어, 나쁜 결과를 초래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어리석은 것이 더 나쁜 최악의 결과를 가져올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떤 리더를 뽑거나 지도자를 뽑을 때도요, 사실은 얼마나 그 지도자가 리더가 지혜로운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알고 그것들을 가지고 얼마나 잘 우리를 이끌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결국 이 호세아 왕의 어리석은 결정이 방아쇠가 되어서 이스라엘 왕국의 멸망을 초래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방아쇠가 됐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그렇다고 해서 호세아 왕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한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치, 경제 똑같습니다. 우리 항상 이렇게 언론이나 우리 뭐 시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왜 그 순간에 그 순간의 현상을 보고 비판하잖아요. 어, 너 지금 왜, 왜 요때, 왜 이런 일이 벌어져서 왜 이걸 못하는 거야? 그런데요, 많은 것들은요, 몇 년 전, 심지어 십 년 전에 우리가 결정한 어떤 것의 결과가 지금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게 이제 어렵습니다. 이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의 결과는 사실은 과거에 내가 선택한 많은 선택들이 모여져서 나타난 결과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뭐를 잘했냐 못했냐 단순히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저희 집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오늘 자기 한 끼도 잘 안 먹고 어, 그랬는데 일 킬로그램 쪘다는 거야. 어, 내가 오늘 먹은 게 없는데 왜 찐 거야? 어제 먹었잖아. 어제. 어제 삼겹살 먹었잖아. 그저께 김치찌개 먹었잖아. 아니, 오늘 안, 안 먹었는데 왜 살이 찐 거야? 과거에 내가 한 행동의 결과가 현재 나타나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호세아 왕 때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호세아 왕도 잘한 게 없어요. 어리석은 왕이었어요. 그래서 방아쇠 역할을 한 거예요. 하지만 호세아 왕 때문에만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화약이 없으면 아무리 방아쇠를 당겨도 이게 뭐 총이 나갑니까? 과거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매번 모든 왕들이 정도의 차이만 있었을 뿐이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그렇게 악을 쌓아온 거예요. 어리석음을 쌓아온 거예요. 잘못된 선택들을 쌓아온 거예요. 그게 바로 호세아 왕 때에 폭발한 거죠.
그래서 비극적이게도 북이스라엘은 그렇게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런 앗수르 제국에 의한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러면 왜 멸망했을까요? 어떤 잘못된 것을 쌓아왔기 때문에 멸망했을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여러 구절 읽어야 됩니다만 한 구절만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그 앞에 내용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거예요. 뭐 산당 얘기 나오고 뭐 어, 그런 얘기들 나오는 겁니다. 십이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했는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왕부터 일반 백성들까지 우상 숭배를 이어왔다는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산당을 만들고 각양각색의 모양으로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며 잘못된 선택들, 잘못된 그러한 어떤 모습들을 쌓아왔다는 겁니다. 결국 그 우상 숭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멸망한 겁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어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그렇게 우상 숭배를 했을까? 아, 그냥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만 잘 섬겨도 괜찮았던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왜 그랬을까? 우리가 거기까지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인데요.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좀 길긴 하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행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선진자, 선지자와 선견자와 뭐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허무한 우상의 그러한 어떤 말과 우상이 약속하는 그런 것들을 쫓아 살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상 숭배를 했다는 거예요. 왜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상이 약속해 주는 것이 더 좋게 들렸다는 거예요. 더 달콤하게 들렸다는 거예요. 마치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앞에 서 있을 때 뱀이 유혹을 하잖아요. 야, 이거 따먹어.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지고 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하나님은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했단 말이에요. 선악과의 그 열매를 따먹으면 너는 분명 죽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뱀이 옆에서 아니야, 먹어봐. 하와는 왜 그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었을까요? 하와가 그 선악과의 열매를 뱀의 말을 듣고 딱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게 좋게 보였다는 거예요. 그 뱀의 말이 좋게 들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보다 우상이 약속하는 것이 더 달콤하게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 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더 진리이기 때문에, 더 합리적이어서, 더 옳기 때문에 아니요. 그 우상이 약속하는 것이 내가 느끼기에 더 좋았기 때문에, 그것이 나의 욕망을 채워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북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이 약속하는 그 말을 쫓아 우상 숭배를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백성은 왜 그게 그렇게 좋게 들렸을까요? 왜 그렇게 그게 좋게 보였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삼 절, 삼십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앞부분 내용이 이렇습니다. 앗수르 제국은요, 어, 어느 나라를 점령하고 나면 혼합주의 정책을 썼어요. 뭐냐면 그 나라 백성들의 좀 지도자급 인사들이나 좀 괜찮은 사람들을 자기 나라로 데려와요. 그리고 자기 나라에서 또 일부의 어떤 사람들을 그 나라로 보내서 거기에 정착을 시킵니다. 서로 막 섞어버려요. 어, 섞어버려요. 그러면요, 이 앗수르에 있다가 북이스라엘로 가서 정착한 사람들이 심지어 그 이스라엘의 종교까지도 받아들여요. 그래서 여호와를 믿는 그런 제사를 막 드립니다. 하지만 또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믿는 우상도 함께 섬겨요. 그냥 막 섞어버리는 거예요. 뭐가 옳은지 뭐가 틀린지 분별하기 어렵게 모든 걸 섞어버려요. 나중에는 이제 결혼을 하면서 민족 자체가 다 섞여져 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 제국 사람들을 보니까 그들이 어때요? 자신들에게 이익만 된다면 어떤 신도 가리지 않고 믿는 거예요. 나한테 이익만 된다면 이것도 믿고 저것도 믿고 여기다가도 제사 드리고 저기다가도 제사 드리고 북이스라엘로 와서 보니까 어, 이 땅에는 어, 여호와를 어, 섬긴대. 그럼 뭐 여호와도 믿고 어. 이익만 된다면 가리지 않고 믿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야, 저렇게 해야 성공하는구나. 저렇게 해야 잘 사는구나. 저렇게 해야 돈을 버는구나. 저렇게 해야 잘 되는구나. 그걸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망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승리자의 모습이 어때요? 야, 저렇게 해야. 우리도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누가 돈 벌었다, 누가 부자 됐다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야, 저렇게 해야 돈 버는구나. 왜 돈을 버는지, 부자가 돼서 뭘 하겠다는 건지 그런 거 없어요. 야, 저래야 잘 먹고 잘 사는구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자신들을 이기고 자신들을 점령한 그 승리자들의 모습이 좋게 보였던 거예요. 저래야 잘 먹고 잘 사는구나. 저래야 돈을 버는구나. 당시에는 승리자들이 그 자신들이 점령한 나라의 재산을 다 몰수해서 자기들이 갖거든요. 전리품이라고 그러죠. 그게 모든 부를 만들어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승자의 논리에, 그렇게 이익의 논리에, 돈의 논리에 굴복해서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은 게 아니에요. 우상숭배를 하는 동안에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앗수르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었어요. 핵심은 뭐예요? 이익만 된다면, 나에게 좋은 것만 준다면, 내가 원하는 것만 얻을 수 있다면 가리지 않고 그렇게 믿는 그런 모습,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결국 그렇게요. 우상 숭배는 항상 물질, 재물, 어, 성공, 돈, 이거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무속신앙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무속을 믿는 사람이 뭐 무슨 대단히 뭐 귀신을 존경하고 뭐 그 무당을 존경하고 뭐, 어? 뭐 막 올바른 걸 쫓아서 막 거기를 갑니까? 아니죠. 용하면 가는 거예요. 용하면. 용하다는 게 뭐예요? 내가 원하는 걸 주면 되는 거예요. 무슨 짓을 하건 뭘, 뭐 무슨 말을 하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심지어 나한테 욕을 해도, 나를 무시해도 내가 원하는 것만 얻을 수 있다면 가는 거예요. 그게 우상숭배의 본질이에요. 결국 오늘날로 치면 결국 돈이에요. 돈이 되면, 돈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우상에게도 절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의 행위 안에서도요, 끊임없이 우상숭배를 합니다. 목사가 우상이 되고요, 무슨 무슨 기도법이 우상이 돼요. 뭐 새벽 예배만 나오면 뭐 하나님이 복 주신다. 새벽 예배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금식하면은 뭐 하나님이 복 주신다. 하나님께 많이 바치면은 하나님이 더, 더 많은 것들로 주신다. 헌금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신약 성경 구 페이지쯤 됩니다. 제일 앞쪽입니다. 신약 성경 구 페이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재물이라고 번역했지만 오늘날로 치면은 돈입니다. 돈. 원어의 의미를 보면 돈의 신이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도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과 돈이라고 하는 신을 함께 섬길 수 없다. 그게 진리라는 거예요. 왜? 항상 어느 때건 어느 한쪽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똑같다고 말하지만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우리는 어디에 치우치게 돼요? 돈의 신을 섬기게 되죠. 재미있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게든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겨보려고 어떻게든 모든 논리와 모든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어떻게든. 성경의 말씀은 간단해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돈 벌지 말라는 말도 아니고 돈 없이 살라는 말도 아니에요. 돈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돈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어떻게든 하나님과 돈을 같이 섬겨보려고 온갖 논리를 만들어내고 온갖 핑계를 댑니다. 합리화를 시켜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하나님만 섬기지 않으면 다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상 것 다 버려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세상의 논리보다 하나님의 그 진리를 더 사랑하고 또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상숭배의 결과는 멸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당장은 잘 되는 것 같아요. 당장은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아니요. 반드시 이 땅에서도 멸망할 것이고 이 땅에서 충분히 그 멸망을 맛보지 않았다면 죽어서도 멸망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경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우상숭배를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믿기 위해 그렇게 신앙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고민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어떻게 믿어야 바르게 믿는 것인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야 우리가 정말 좋은 열매를 맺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을까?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런 노력을 게을리한다면 우리도 모르게 우상 숭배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욕망이 그렇게 끌고 갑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라고 하지만 끊임없이 이런 말씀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지만 제 스스로에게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우리는 우상 숭배의 길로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 우상 숭배의 결말은 멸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올바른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우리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깨닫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셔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